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요즘 들어서 많은 요청이 들어오고 있는 모험가 전사 다크나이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름부터 다크나이트라는 약간의 치트키를 가지고 태어난 전사, 그의 창끝은 어디를 가리키고 있을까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모험가 전사부터 설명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모험가 전사는 히어로, 다크나이트, 팔라딘으로 총 3개의 캐릭터가 한 가족처럼 있는데요. 같은 직업군답게 자유전직이라는 시스템으로 히어로와 팔라딘으로 클래스 체인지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요즘은 코인샵에서 자유전직 코인이 없기 때문에 레벨이 높을수록 자전 비용이 많이 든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자전 시 코어 강화도 새롭게 전부 다 해야 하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전직하기는 어려운 편입니다. 일부 무기를 공유하는 히어로, 팔라딘과 다르게 다크나이트는 두 손 무기인 창을 사용하기 때문에 자유전직 자체가 무척 까다로운 편입니다. 다만 기본 스탯이 괜찮아서 뉴비가 육성하기가 좋은 편입니다. 기본 크리티컬 확률이 75%나 되기 때문에 초반에 링크와 유니온에 대한 부담이 적을 수 있습니다. 크리티컬 확률을 100%로 만들어야만 크뎀 관련이나 데미지 관련으로 손해를 안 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뉴비들에게는 정말 좋습니다. 기본 최종 데미지도 좋기 때문에 초반에 one kill 컷 문제없이 육성을 진행해 나갈 수 있습니다. 모험가 직업들의 스킬 판독기가 영웅 팬텀인지는 다들 알고 계시죠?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해드리면 팬텀은 모험가 직업들의 특정 스킬을 훔칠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크로스 오버 체인은 무조건 훔쳐야 하는 필수 스킬입니다. 최종 데미지를 올려주는 스킬이라서 그냥 패시브로 줘도 되겠지만 그러면 팬텀이 작살나기 때문에 리마스터 후에도 그대로 스킬 유지가 되었습니다. 물론 패시브에 보이는 최종 데미지는 팬텀이 절대로 울고불고해도 훔쳐갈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걱정 안 해도 되겠습니다. 기본 스탯이 괜찮아서 뉴비가 육성하기 좋은 다크나이트지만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위점이 땅에 붙어있는 상태에서 점프를 하는 메커니즘이라서 해적이나 도적과는 다르게 약간 기동력 면에서 답답한 부분이 있습니다. 히어로처럼 순간적으로 이동하는 이동기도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은 낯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물론 3, 4년 전만 해도 모험가 전사는 위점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이것만 해도 장족의 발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위점 후에 더블 점프 연계가 되기 때문에 이것을 제대로 활용하면 사냥에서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1차인 어퍼차지를 직접 눌러도 되지만 커스텀 설정으로 위쪽 방향키와 공격키를 눌러도 위점이 되기 때문에 편한 방식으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력 스킬부터 멋진 다크나이트지만 약간 겉값이 있기 때문에 주력 기만으로 사냥하기에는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하단 범위 판정이 애매해서 적당한 감으로 점프를 해서 맞춰주셔야 합니다. 다행히 다크나이트답게 다양한 어둠의 마기술이 있습니다. 4차부터 10초 쿨의 비홀더 쇼크와 다크 신서신스가 있어서 어둠의 기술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5차가 되면 10초 쿨의 다크 스피어부터 시작해서 20초 쿨의 비홀더 임팩트까지 추가되기 때문에 이보다 다크가 어울리는 직업은 다크나이트가 유일합니다. 하지만 다들 대충 눈치채셨겠지만 다크나이트는 광역기가 진정한 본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냥과 보스에서 모두 짧은 쿨의 광역 스킬을 자주 사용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무자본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이 모자를 구입해줘야 합니다. 모자의 레전더리 옵션에 보면 재사용대기 시간 감소가 있는데요. 이걸 2초 정도는 사용해주셔야 사냥과 보스에서 효율이 좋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장 큰 억제기입니다. 제가 어제 일요일 피크 때 살펴보니까 좋은 매물은 벌써 4월 패닉 세일 때 전부 팔렸기 때문에 지금은 매물이 씨가 마른 모습입니다. 그래서 운 좋게 최근에 던져진 2초 쿨감뚝을 먹은 것이 아니라면 약간 관망세로 지켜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당장에 구할 필요는 없지만 경매장을 자주 들락날락하면서 2, 3초 뚝이 합리적인 가격이라면 구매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무자본들은 1억 메소를 모으기도 힘들기 때문에 패닉 세일 가격도 무척 힘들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우리의 여왕님을 찾아야 합니다. 모든 광역기에 쿨을 줄여주는 엘프의 여왕 메르세데스가 그 주인공입니다. 다크나이트, 불독처럼 짧은 쿨의 광역기가 중요한 직업이라면 무조건 200레벨까지 키워야 하고 여유가 된다면 하이퍼 버닝까지 사용해서 250레벨을 만들어야 하는 여왕님입니다. 대충 200레벨 정도로도 2초 뚝 정도의 효율을 보여주기 때문에 쿨감소 모자를 사기 전에 메르만 키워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습니다. 다행히 요즘은 사냥 관련해서 개선도 많이 되고 기본 위점도 있어서 유니온 육성이 많이 힘들지 않습니다. 141레벨까지 키워서 익스트림 성장의 비약만 먹이면 200까지 금방이라서 예전에 비해서 여왕님을 아련하기가 편해졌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해보면 기본 스펙이 준수해서 one kill 컷 걱정 없이 사냥을 하기가 좋은 캐릭터입니다. 다만 장기적으로 보면 쿨감뚝이 있는 것이 좋아서 이 부분은 다크나이트의 숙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 메르 여왕님을 200레벨까지 키우면 어느 정도 쿨감 효과를 퉁칠 수 있어서 우선적으로 여왕님을 200 유니온 육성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이퍼는 Beholder Reinforce와 Buff Reinforce, Reincarnation은 데미지와 critical rate, Gungnir Descent는 Reinforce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빌리티로 들어오면 첫 줄 레전더리 보스 공격력 20%를 우선적으로 뽑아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unique 상태 이상 시 추가 데미지를 7에서 8%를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들 상추댐이라고 부르는 옵션이라서 아그거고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옵션이 가장 애매한 부분인데요. buff 지속 40% 이상이 되면 Dark Resonance buff를 보스에서 상시 유지시킬 수 있어서 두 번째 buff 지속을 안 하실 분들은 mechanic 200레벨 buff 지속 20%를 챙기고 성향 레벨 buff 지속과 Union 점령 등으로 buff 지속 40%를 먼저 챙겨주셔야 합니다. buff 지속 효과로 추가로 Emberlink의 지속시간과 Reincarnation의 무적시간도 늘어나기 때문에 보스 최소 컷을 도전하신다면 buff 지속 두 번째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최종적으로 보시는 분이라면 재사용 대기시간 10%를 fix해주시면 되겠습니다. unique 재사용은 5에서 10%로 뽑히니까 이 부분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은 ability 첫 줄 보공 두 번째 재사용, 세 번째 상추댐을 뽑으시면 졸업입니다. 보스로 넘어오면 Dark Spear의 댐감 10%가 붙어있지만 제대로 된 무적기는 Reincarnation입니다. 리마스터로 3개의 모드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모래시계가 차있는 양에 따라서 왼쪽부터 quarter, half, full입니다. Quarter는 110초 cool에 2초 무적, half는 180초 cool에 8초 무적, full은 10분 cool에 40초 무적입니다. buff 지속으로 무적시간도 늘어나기 때문에 사용하기에 따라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Quarter를 많이 활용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극딜이 중요할 때는 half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Reincarnation full은 대개 사용되지 않지만 마지막 극딜로 끝낼 수 있는데 death count가 얼마 남지 않았다면 Reincarnation full을 사용해서 free딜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Reincarnation Accept로 모드를 고르고 죽어야만 발동하는 무적이라서 메커니즘을 모른다면 그냥 꽁으로 죽을 수 있습니다. 꼭 사용하기 전에 모드 선택을 하고 Accept를 키는 것을 절대로 잊지 마세요. Lord of Darkness와 Dark Thirst에 피흡 passive가 있어서 생각보다 보스 유지력이 나쁘지 않습니다. Darkness Aura에 보호막이 있기는 하지만 극딜 buff라서 평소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보스 평딜은 궁니르 Descent로 공격을 하면서 Dark Synthesis, Dark Spear, Beholder Shock Impact로 광역기를 끊임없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Poking 딜러답게 처음에는 계속해서 스킬 키를 누르는 게 적응이 안 될 수 있지만 적응만 되면 타격감이 나쁘지 않습니다. 3분 극딜러라서 thank you라고 할 수 있지만 Darkness Aura stack을 채워야 하기 때문에 약간 주옥 같은 모습이 있습니다. Darkness Aura를 키고 긴 시간의 매여축과 Aura Weapon 같은 buff를 키고 최대한 Darkness Aura stack을 채워줍니다. 12stack쯤 되었을 때 Bind Emberlink 후에 Beholder Impact Dark Spear Pierce Cyclone Beholder Shock Darkness Aura를 다시 눌러서 터트립니다. 이후에는 똑같이 평딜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극딜기인 Pierce Cyclone이 keydown skill이면서 아무런 util이 없기 때문에 극딜 때가 가장 큰 적입니다. 기껏 Darkness Aura stack을 잘 쌓아놓고 달리는데 매 패턴에 죽으면 극딜이 안녕이라서 이 부분이 가장 아픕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다크나이트를 살펴봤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정보가 있어서 노력을 많이 한 재미인데요. 지나가다가 재미 잘했어요 한마디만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